네, 지금 가족들과 함께 팔 박 십 일 동안 어, 여행을 마치고 이제 제이에프케이 연주와 여행을 마치고 제이에프케이 공항으로 가는 길인데, 이번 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고 또 좋았던 점이 있으셨다면 어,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일 등의 <laughs> 일 등 연주자의 부모님으로서 어, 어떤 것이 있었는지 네, 부탁드립니다.
아, 일단 제 딸 보경이가 카네기홀에서 연주한 것이 물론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 그 거액의 <laughs> 그랜드 피아노를 직접 이런 치는 모습이 그 소리도 너무 좋았고, 어, 그런 모습이 본인에게 큰 계기가 될까로, 될 것으로 생각되고요. 또 제가 이 미국에 첫, 처음 왔는데 태어나서 또 다음에 올 수도 없을 정도로 이 오기가 힘든 곳이었지만 처음에 왔을 때 이 미국의 이 어마어마한 그 나무 숲과 공기 이런 것들이 제가 보는 느낌에 아주 마음에 드는 것이 좋았습니다.
음, 네. 음, 아, 한미음악회, 저희 한미음악회의 그러니까 준비가 어땠는지, 그리고 또, 어, 예, 전체 어떤 준비나 또 저에게 바라는 점, 또 느끼셨던 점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이제 한미음악회가 일회라고 그랬잖아요.
네.
일회라고 했는데 저는 음, 이런 음악회가 일회인지는 처음에 몰랐습니다. 이제 일회 이렇게 실시하는 것 치고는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대표자님들과 이렇게 스태프들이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철저하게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 되게 편하게 여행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많은 도움이 됐고요. 앞으로도 이 회, 삼 회 이렇게 쭉 갈 텐데 아마 일 회 계기를, 계기가 있어서부터 이제 이, 삼 회부터는 점점 더 발전이 돼서 더 활성화가 돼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, 너무나 잘 스태프랑 어, 대표님께서 너무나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 또한 그게 더 마음에 너무 들었고 앞으로도 이런 거를 여러 지인들에게 알려서 어, 자랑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